어이, 피곤해. 난 특패하러 갈 거야. 나 근데 이거 큐가 지금 거의 개미랑 잡히는 큐인데?
제발 개미랑 잡혔으면.
근데 무슨 소리니. 개미 어쩌다 깊이 서포 됐냐? 아, 깊이 서포 된 게 아니고 내 MMR이 빨리잖아요. 전에는 신나게 빨아놓고선. 아, 그런가? 아, 다시 저걸 갈까? 제발 특패가 하고 싶어요. 아, 뭔 top 특패야. 안 돼, 하지마. 특패는 언제쯤 밴이 안 될까? 스몰더 놔야겠다. 아, 투표 언제 할 수 있는 거야? 나 투표가 너무너무 하고 싶어. 아펠 괜찮. 후반 가면 내가 이겨. 스몰더 할 거야. 아, 애취 안 맞았어. 아, 개 아파. 개 아파. 아우, 개 아파. 아, 이게 맞아? 아, 이 비벼져가지고 맞았네. 쉽지 않아, 라카나. <laughs> 저쪽이 초반 좀 빡세. 아야야야야야야. 아이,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아우, 진짜 미안. 개 아프다. 야, 저기 왜 이렇게 세냐. 아이고, 그거 맞췄어야 됐는데. 아이고, <laughs> 죽겠다. 어우, 죽겠다, 죽겠어. 그거 맞으면 죽는다. 아, 아프다. 안 맞았다, 다행히. 괜찮, 괜찮. 버텨, 버텨. 우리는 어차피 버텨야 돼. 어쩔 수 없어. 오, 좋은데요? 오케이, 딜교만 슬쩍 하고. 이거 아펠 올라가는데요, 선생님들. 이거 라칸이랑 아펠이랑 다 올라가는데요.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가고 있긴 한데요. 아이, 뭐야, 이거. 잠깐만. 안 되나, 이거? 될 것 같은데? 잡자. 잡았고. 오, 나이스고. 너무 이득이고. 좀 맛있는데? 괜찮은데? 이득 좀 봤다, 이건. 라인 개맛있겠다. Top도 이기고 있어. 이 조합이면 나중에 마이 카운터도 칠 수 있고 괜찮을 것 같은데? 후반 갈수록 우리가 유리할 것 같은데? 야, 채. 얘 너무 적극적이야. 잠깐만. 어우. 왜 이렇게 빡세? 아펠이 살짝 좀 치네. 괜찮은데? 해볼 걸 그랬나? 어우, 아니다, 아니다. 너무 아프다. 약간 6이면 할만할지도? 우리 엄마 부르면 할만할 수도 있어.
아깝스.
안녕하세요.
그렇지, 릴리야. 오자마자 기회가 생기잖아. 그래, 안 그래? 아, 야야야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오, 좋은데? 엄마! 해줘! 아, 저 하나도 못 잡냐? 아유, 아깝다. 아, 이거 하나도 못 잡네. 이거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와, 씨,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이거, 그치. 공이 있나? 공이 없나 본데? 야, 미쳤어? 아, 미친 건 나구나. 미안하다. 아, 개세다. 마이다! 마이가 왔다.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엄마. <laughs> 아싸, 처형 게이드. 저형 good. 이거 좀 와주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시야가 안 보여요. 리산이, 와, 근데 여기 너무 많은데? 이거 되는 거야? 잡았고. 나이스! 오, 다 잡았다. 나이스! 리산 good! 오, 리산이 생각보다 되게 세네? 솔직히 리산 좀 못 믿었었거든? 이걸 다 잡네. 게이드. 아이고, 아파. 전령은? 뽀잉. 아, 저거 못 잡나? 너무 아까운데? 잡았고. 나이스, 베인! 해주는구나. 잡았고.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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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오, 여기 있다. 잡았고, 나이스! 좋았다. 와, 벌써 125 스택. 개못 컸는데 교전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스택을 금방 쌓았다. CS는 엄청 못 먹었거든? 근데 교전을 계속해가지고 교전으로 스택 다 쌓았어. <laughs> 아펠 030. 아, 아펠 개억울하겠다. 아니, 아펠 하는 건 잘하는데 좀 억울할 듯. 그러게 누가 아펠리오스 같은 거 하래? 나처럼 딸깍챔을 했었어야지. 오? 되나? 되는 거예요? 일단 엄마 불러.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 이거 되는 거 맞나요? 이거 이상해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았는데. 아, 이거 백스를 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우리 베인이 있으니까 뭔가 좀 해주지 않을까? 마이가 마이 컸네. 하하하하. 정말 재밌어요. 호호호호. 탕!
이게 안 되나? 아까비. 여기 뭐야, 아트록스다. 에치. 나 좀 큰일 난 것 같은데? 나 좀 큰일 난 것 같아. 아닌가? 괜찮은 것 같기도. 아펠 궁 빠지긴 했어. 엄마! 잡았고. 아펠 금무기, 아펠 금무기, 아펠 금무기. 아펠 금무기라서 좀 안 좋았다, 싸움이. 이거는 많이 터졌고. 엄마 부르긴 했거든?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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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아, 야, 블루가 날 때려. <laughs> 아이, 이 블루 뭐야, 이거. 아, 중간에 그리고 땅 짚다가 블루 때렸어. 아, 이거 자꾸 아펠한테 말리는데 곤란한데. 난 아펠 같은 거 못하잖아, 그래서. <laughs> 잘한다. 아니, 아펠 잘하는 애들은 저렇게 딱 봐도 티가 난다? 태가 나. 왕자님 태가 나. 어떻게 저러지? 무슨 일이야? 베인이 poking하고 있다. 이게 무슨 일이지? 풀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 괜찮은 거 맞나? 일단 엄마 깔아볼게. 엄마! 도와줘! 나이스! 우리 엄마 짱이다. 오, 우엄짱. 베인아, 내가 왔어! 도망간다. <laughs> 이거 잡아라. 아, 못 잡나? 아, 그냥 가서 잡을걸. 엄마 성능 good. 생각보다 꽝한타도 괜찮네. 우리가 공이 좋아가지고. 2stack. 그렇지. 나 이제 짱짱 셉니다, 여러분. 전 더 이상 스몰더가 아닙니다. 장로 드래곤입니다. 하필 저거라 가지고. 어? 죽으세요! 안 죽나? 처형으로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오, 나이스! 불꽃 튀겨서 죽었다. 어디 갔어? 나이스! 오연보에 리안드리의 고통을 추천템으로 주는데 이거 맞아요? 이거 괜찮을 것 같기도? 그래, 요즘에 AD, AP 하이브리드 스몰더가 유행이라고 들었어. 제대로 된 소문인진 모르겠지만 Q tick 데미지에 리안드리 묻을 거 아니야, 그지? 아, 승률은 그렇게 좋지 않대요? 아, 그 소문을 끝까지 들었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진짜 바론 먹으면 개빠르긴 할 텐데. 마이다. 뭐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괜찮은 건가? <laughs> 야, 이게 원딜 싸움이냐? 이게 상남자 싸움이네.
그거 맞으면 좀 곤란하다. 힐은 써줬어. 아이고, 아까워라. 죽어라! 나 이제 짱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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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쌤. 상당히 강함. 오, 뒤에 뭔가 온다. 오, 매혹 나이스. 그렇지. 엄마! 그렇지! 우리 엄마 짱. Q가 한다. 에이. 펄럭펄럭펄럭 뭐야. <laughs> 이거를 집에 갈 생각을 해? 아싸, 트리플 킬. 그거 죽을 텐데 조심하지. 어이, 잘 컸어. 스몰더 진짜 30분 스몰더 어떻게 막아? 못 막아. 와우. 엄마! <laughs> 엄마 해줘! 와, 다 터졌어! <laughs> 나이스! 역시 엄마야. GG. 아, 야, 페리 잘하면 뭐하나? 딸깍 스몰더한테 지는데. 스몰더 캐리. 오, 스몰더 S야. 헤헤. 아니, 아펠이 저렇게 잘하는데 져야 되냐? 이게 진짜 원딜의 생태계가 잘못됐어요, 여러분. 진짜 요즘에 bottom은 스몰더, 트페, 이즈, 진. 아니면 하면 안 돼. top도 탱커하면 300에도 서렌 나감? 그거는 근데 옛날부터 <laughs> 그랬어. 아, 제발 트페 한 판만 하고 싶어요. 오늘 트페 한 판도 못 하는 거야? 트페 한 판만 하게 해주세요. 나 트페 한 판만 하고 가고 싶어.